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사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보니까 민주당의 법제사법위원회 의원들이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아주 이례적인 경우죠. 뭐 상임위원회 의원들이 모여가지고 특정 장관을 겨냥해서 기자회견을 한다? 이런 일 글쎄 저희가 기자생활하면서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칭 일국의 장관인 한동훈 검사의 국회 무시가 점입가경이다. 무엇을 생각해도 그 이상을 보여주고 있다. 국회의원 질의에 대한 무성의한 엿장수 맘대로식 답변, 국무위원 자격을 망각한 채 감정을 담은 도발적 태도, 국회의원 질의 내용에 대한 무시와 비하, 안하무인, 오만방자라는 말 이외에는 달리 표현할 길이 없다. 한 장관의 국회 무시를 더 이상 묵과하지 않을 것이다. 이런 식의 집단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자, 박홍근 원내대표는 어제 오전에 또 이렇게 얘기했고요. 나는 소통령이다. 한마디도 지지 않겠다라고 외치는 듯한 한 장관의 태도는 마치 미운 일곱 살 같았다. 자, 이와 별개로 김영배 의원이라는 사람은 보면 지난 십육 일에 법무부와 여성가족부를 세종시로 이전하는 행정수도 특별법 개정안을 발의했습니다. 자, 잘 아시다시피 이거는 여성가족부는 윤석열 정부가 폐지하겠다고 공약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는 뭐 세종시로 옮겨봤자 폐지하면 그만이니까 결국 법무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한동훈 장관이 과천에서 출퇴근하는 거 보기 싫다. 세종시로 출퇴근 장소를 옮겨라. 멀리 쫓아, 쫓아버리겠다. 그러니까 법제사법, 아니 법조인들 사이에서는 한동훈 유배법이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마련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결국 한동훈 장관 힘 빼기 차원 아니냐. 어, 이렇게 지금 지적을 받고 있고요. 자, 처럼회 멤버인 김용민 의원은 오늘 라디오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법사위 발언이나 태, 답변 태도 같은 것을 보면 최소한의 예의나 회의 규칙조차 따르지 않으려고 했던 모습이 보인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해임 건의 얘기가 나오는 것 같다. 해임 건의를 넘어서서 탄핵으로까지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보시죠. 자, 지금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향해서 그 민주당 의원들이 지금 이제 흔히 얘기하는 그냥 객관적으로 보면 당한 거, 이런 장면들 생각나시죠? 인사청문회 과정, 거기서 뭐 이모 뭐 어쩌고 한국 쓰리엠 뭐 이런 걸로 해서 얼마나 망신을 당했습니까? 그런 거. 그 다음에 예결위에서 또 고민정 의원 뭐 얼마나 또 뭐 이수진 의원 버럭 뭐 이런 것까지 해서 전부 다 문제가 됐었죠. 여기서도 완패. 민주당 의원들의 완패.
그 다음에 법제사법위원회에서 잘 아시다시피 최강욱 의원, 김남국 의원 이런 사람들이 나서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공격을 폈지만 결국은 여기서 별 유효타를 남기지 못했다. 그런 지적이 많습니다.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 뭐 거기야 뭐 늘 뭐 그냥 약간 어 시니컬하게 평가를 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도 늘 이런 경우에는 한동훈 장관한테 민주당이 완패했다 이런 논평을 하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서 보면 결국은 이 주제가 인사청문회 등등을 통해서 한동훈 장관의 어떤 약점 같은 걸 들춰내려고 했는데 그걸 효과적으로 들춰내지 못했다. 그러니까 뭐 이모 씨를 이모로 읽는다는 둥, 아니면 응? 한 땡땡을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딸로 오해한다는 둥, 그게 사실은 한국 쓰리엠이었는데 뭐 이래서 이 준비 부족, 그 다음에 실력 부족, 이걸 명백하게 드러냈었죠. 그러다 보니까 야 차라리 저럴 바에야 법사위원들을 바꿔라 이런 얘기를 지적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결국 법률 논리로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 그리고 이제 뭐 일종의 뭐 말 그 어떤 그 태도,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법률 논리로는 도저히 당할 수가 없으니까 거기서 자꾸 트집을 잡으려고 했는데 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우세했던 거죠. 이런 식으로 보고, 그리고 이제 그 요즘에 계속 문제가 되는 최강욱 의원 같은 경우는 뭐 이해충돌 문제가 발생하니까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공방을 벌이는 과정에서 뭐 그따위로라는 식으로 지적을 하고, 그 다음에 뭐 한동훈 장관 보고 대기 가해자다 뭐 이렇게 해서 댁이라는 표현, 전 이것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법사위원이 국회에서 그 관할 그 소관부처의 장한테 댁이다 이런 표현을 한 것도 처음 들어봤습니다. 이거 아마 흥분해서 이랬을 겁니다. 왜? 논리적으로는 밀리니까. 우리가 왜 논쟁을 하다가 뭐 좀 자기가 밀리고 그러면 너 몇 살이야 부터 나오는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다. 그 다음에 박홍근 원내대표 뭐, 이, 뭐 미운 일곱 살? 아니 미운 일곱 살은 팩트가 아닙니다. 그런 얘기를 할 정도로 도저히 논리적으로 또는 법률 지식으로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이길 수 없으니까 이제 전략을 바꾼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정말 본질과는 무관하게 뭐 법무부를 세종시로 보낸다는 둥, 아니면 뭐 해임 건의를 한다는 둥, 탄핵을 한다는 둥, 아니면 지금 또 만지작거리는 언론 보도 등을 보면 자, 검수완박 이 법은 이제 조금 있으면 시행이 됩니다. 구월 구일 날 시행이 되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저지하려고 하는 것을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이제 시행령, 시행령으로 어, 검찰 수사권을 조금 확대하는 거죠. 육 대 범죄에서 부패범죄와 경제범죄, 어, 이렇게 두 가지로 줄이는데 그건 뭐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다만 부패범죄, 경제범죄 등 시행, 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중요한 범죄, 그러니까 그걸 시행령에서 그 모법에, 모법에 따라서 제대로 이제 그럼 부패범죄가 뭐냐, 경제범죄는 뭐냐 하는 것을 조금 넓혀놓은 겁니다. 어, 그러니까 부패범죄, 경제범죄 기존에 있던 거에서 뭐 한 일부분 정도 넓힌 겁니다. 원대, 저 원상회복, 검수원복 이렇게 표현하는 사람도 있던데 그거는 그거야말로 프레임이죠. 이거는 원래 육 대 범죄를 수사하도록 한 그 현재까지의 검찰의 직접 수사권 범위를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시행령으로 그렇게 되돌려 놓은 게 아니고 부패범죄, 경제범죄 이렇게 줄어드는 거 맞는데, 다만 부패범죄의 범위 내에 뭐 예를 들어서 직권남용죄 같은 거를 넣는다든가 아니면은 그 선거범죄 중에서 매수 및 이해유도 요 제목 하나만 경제범죄에 넣는다든가 요런 식으로 일부 부패범죄와 경제범죄의 정의를 약간 넓힌 거지 육 대 범죄로 다시 회복해서 검수완박법을 무력화시킨 거는 아니다. 그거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민주당의 프레임에 그 놀아나고 있습니다. 절대 그거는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부패범죄와 경제범죄로 줄어드는 겁니다. 구월 십일부터는 줄어들지만 그 두 가지의 범위를 기존에 요만한 범위였다면 요 범위를 요 정도로 늘려놓은 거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검수원복이라는 거 얘기하는 건 그냥 프레임에 불과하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니까 이것뿐만 아니고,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만져보긴 하는데 이게 도대체가 다 원만하지가 않다. 이렇게 해서 과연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자기들이 제압할 수 있을 것인가. 이게 또 아이디어가 부족하다 보니까 내일이죠. 의원총회를 열어서 시행령 통치를 규탄한다고 합니다. 아니 세상에 법사위원회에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제대로 공략을 못하니까 의원총회를 열어서 거기서 이제 집단으로 일종의 장외 여론전을 하는 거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민주당은 지금 온통 한동훈 잡기에 나섰는데 그동안에는 법률로서 또는 소관부처의 어떤 질의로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제압하려고 했다가 모든 것이 다 실패하니까 전략을 바꾼 것 아닌가. 윽박지르기로 바꾼 것이다. 근데 윽박지른다고 이게 될까요? 뭐 물론 민주당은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기본적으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뭐 태도에 좀 문제가 있다, 이런 지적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 의원들이 질문을 할 때 어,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좀 또박또박 떨어지게 하고 분명하게 하고 아닌 건 아니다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답변하는 태도를 제가 보기에도 조금 넘어선 건 사실입니다. 오히려 역공을 취하는 경우 뭐 많이 보셨을 겁니다. 역공세. 아, 그런 거는 문재인 정부가 훨씬 더 심하죠. 꼼수라면은 그거는 뭐 저 위장탈당이나 그 저 회기 쪼개기 이런 게 꼼수지 내가 한 게 무슨 꼼수입니까? 뭐 이런 식의 표현. 물론 이런 것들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저는 어 아마 여론조사를 해보면 그런 태도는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도 꽤 많을 겁니다. 그거만 딱 떼서 보면. 그러나 이거는 기본적으로는 질문하는 사람의 태도와 이런 점에 대해 이런 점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은 모욕적으로 느꼈기 때문에 약간 좀 감정적으로 생각하는 측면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두 가지, 이게 자칫하면 또 이제 양시론처럼 되는데 이 두 가지를 함께 놓고 봐야지, 지금 민주당은 완전히 한동훈 장관의 태도만 문제가 있다 이렇게 지금 지적을 하고 있는 거죠. 그거는 민주당 사람들, 민주당 지지자들만 동의할 겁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민주당이 한동훈의 실력으로 밀리다 보니까 이제 전략을 바꿔서 장외 여론전에다가 윽박지르기까지 나섰는데, 제가 보건대는 기본적으로 본질에서 이겨야 되는 것이지 이런 다른 어떤, 이것도 편법입니다. 뭐 태도 뭐 이런 거 가지고 지적해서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제압하겠다? 글쎄 뭐 그게 뭐 효과가 전혀 없지는 않겠죠. 왜냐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태도를 지적하는 사람들도 꽤 많이 있으니까. 그러나 그거는 본질은 아니죠. 본질적인 부분은 민주당 의원들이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자기들이 준비를 철저히 하고 실력을 쌓아서 본질적인 문제를 가지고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이기거나 내지는 뭐 제대로 거기서 뭔가를 얻어내고 국민들한테 알릴 생각을 해야지, 이렇게 윽박지르기만 해서는 아마 전략을 바꿔서도 성공하지가 못할 것이다. 음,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런 걸 보면 저는 오히려 이런 것들이 좀 안타깝습니다. 아니, 뭐 소통령이다 하는 것도 민주당이 키워준 거 아닌가요? 음, 민주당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한 사람만을 위해서 뭐 온갖 아이디어와 호통, 으름장 이런 것들을 다 놨는데 다 실패했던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제가 보건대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을 뭐 제압하고 싶은 생각이 민주당은 있을 겁니다. 제압하려면 제가 보건대 최강욱, 김남국 뭐 이런 사람들 가지고는 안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어, 꼭 법률적인 지식이 아니라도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과거에 법사위원 중에 어, 조순형 의원이라고 있었는데, 조순형 의원이 서울법대를 나왔지만 법조인은 아닙니다. 그런데 거의 매일같이 국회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고 준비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동훈, 아니죠. 조수, 조순형 의원이 법사위에서 질문을 할 때는 상대 법무부 장관이 긴장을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아무래도 법률 지식이 조순형 의원만 못할까요? 그렇지 않죠. 그만큼 본인이 준비하고 공부하고 법무부 장관을 상대로 질문을 하기 때문에 법무부 장관, 법률 지식은 훨씬 더 많은 법무부 장관이 쩔쩔매면서 답변을 할 수밖에 없는 거다. 역공도 취할 수가 없고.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민주당이 진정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관계를 뭐 정상화 시키려면 사실은 법사위원들이 조순형 의원처럼, 과거 조순형 의원처럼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것이 지름길이지 윽박지른다고 될 일은 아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전략을, 대한동훈 전략을 민주당이 바꿨습니다만은 이런 식의 전략도 효과가 없고 진짜 전략은 실력을 키우는 것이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